누구라고 얘기를 해야죠.
네, 반갑습니다. 어, 저희는 그 서울고 삼십오 회 졸업생으로서 올해 졸업 사십 주년을 맞이해서 뭔가 기억, 추억에 남는 행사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찾아다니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또 우리 응산밴드가, 응산밴드는 어, 멤버 창립한 지가 십 주년 됐습니다. 그래서 어, 십 주년 기념도 되고 그래서 뜻깊은 해가 아닌가 생각합니다. 그래서 격려 차원에서 우리 동기회에서 좀 격려금을 준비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주 누구신데요?
아, 저는 삼십오 회 동기회 총무를 맡고 있는 양재욱입니다.
근데 얘기가 좀 틀린 것 같은데요. 이거를 삼십오 회에서 삼십 응산밴드한테 주는 거예요? 유정이 형 얘기가 좀 틀린 것 같은데 이거 지금 우리 연합밴드 여기에 준다고 했던 거 아니에요? 일단 일단 봐, 일단 제가 받은 거예요. 아니 형 일단 이준서 회장이 받아서 저희한테 다시 주시나요? 이준서 회장님 앞으로 나와보세요. 안 되는데 그냥 제가 받아도 되죠? 네. 아 무슨 연극하는 것 같아.
내가 사진 찍어 놓을게.
예.
사진 찍어 놓을게. 잠깐 사진 찍어야 돼. 이거 오늘 대환이한테 주는 거 사진 찍어야 돼.
제가 형한테 그렇게 신뢰를 잃었나요?
아니, 배달 사고 나는 것 같아 지금. 오케이.
감사합니다. 삼십오 회 동기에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준비되셨죠? 아니 제일, 제일 베테랑들이 왜 그러세요? 저 이제 응, 응산밴드 공연이 끝나면 어, 마지막으로 이제 그 레이드라는 저희 재학생들, 저 서울고등학교 지금 삼 학년으로 주축이 돼 있는데 이제 그 친구들은 아직은 아마추어인데 저희랑 좀 틀린 게 이제 선수 지망생이잖아요. 실용음악 쪽으로 다 이제 대학을 진학하려고 하는 친구들이라 어, 실력이 조금 저희하고 그레이드가 좀 차이가 날 텐데 어, 그, 그 순서가 남아 있으니까 일단 응산밴드 잘 들어주시고 응산밴드의 좀 마지막 호응을 좀 많이 쏟아주세요. 사실은 그 불쌍한 형들이에요, 진짜. 불러 어디서 불러도 가고 안 불러도 가고 누가 그냥 누가 하자면 하고 아까 그런 얘기 했는데요. 보수부지에 오라 그래도 가고 어디 운동장 오라도 가고 먼지 불어도 가고 대단한 형들입니다, 진짜. 응산밴드입니다.